네, 저희 이엠트리는 EM 원액과 특허받은 EM 발효 기술을 활용해서 EM 발효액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일 리터짜리 EM 원액 한 통을 구입하여 발효액으로 만들어 사용하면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한 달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코로나 시대에 아주 유용한 자가방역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어, 이엠트리에서 자체 생산한 EM 발효액으로 EM 손세정제, EM 샴푸, EM 여성 청결제 등 친환경 세정제를 만들고 있습니다. 특히 EM 샴푸는 무실리콘, 천연 계면활성제, 또 약산성 천연 제품으로 탈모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많은 탈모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한번 사용하신 분들이 다른 제품으로 갈아타지 않고 꾸준히 주위 분들에게 소개하여 소비자를 확장시키고 있어 입소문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사업은 이엠트리가 운영하고 있는 EM 전문가 양성과정입니다. 아, 학교나 일반 회사 등 각종 기관의 요청이 있을 시에 파견하여 친환경 교육을 할 수 있도록, 어, 자체 교육을 하고 있고요. 노인 일자리와 환경지킴이 사업을 접목하여, 어, 경력 단절 여성과 노인 일자리 창출에도 큰 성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타 시도의 EM 보급 현황과 함께 시민으로서 대전시에 부탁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서울과 제주도를 비롯해서 고양시, 성남시, 동두천시, 부천시 등 주요 도시에서는, 어, 이엠을 보급하며 활용 사례를 발표하고 또 현장 견학을 통해서 친환경 생활을 홍보하고 있습니다. 하천 수질오염 개선을 위해 그 이엠을 활용하는 사례는 전국의 시단위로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. 부산광역시나 인천시는 EM 보급 활동으로 일자리 사업도 진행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대전시도 수질오염 개선과 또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이엠을 활용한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시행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이엠트리가 대전시와 함께 EM 보급 활동을 할 수 있는 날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